안녕하십니까. 좀 오늘은 길게 좀 저녁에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화소수를 좀 이렇게 화질수를 작게 하니까 오래 많은 용량 텀을 시간을 줄 수 있어서, 자, 그러니까 원장님들 한 10년 됐던 것 같아요. 2005년, 6년, 10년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 교란이라는 것을 놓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강남구 수의사회에 이제 그 유명하신 분이 이제 입성함으로 인해서 이제 시작된 하나의 그 화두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시장 교란이라는 게, 그러니까 정상적인 시장 질서에 위배되는 이런 뭐 어떤 판매 행위겠죠. 근데 이게 그 어느 사회를 봐든 그 어느 직업군이나 유통망을 보면은 이제 어떤 흐름이 있어요. 그렇죠? 공산품들은 공장에서 제조해서 중간 단계 도매, 소매 거치고, 농산물도 마찬가지. 농민, 도매, 소매 이렇게 거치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서비스를 공급하는 우리 수의업에 있어서는 공급자는 수의사들이죠. 수의사들도 이제 뭐 다양한 계층이 존재합니다. 그렇죠? 철학도 다르고, 뭐 출신 대학, 뭐 성장 과정 다 다른 것도 있지만 철학이 달라. 철학이 생각하는 바가 틀리고, 임상을 하시는 분들이 다 똑같은 임상 수의사가 아니라 내가 왜 임상을 하는지는 목적 의식이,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나이가 들수록 경험에 의한 병원 운영 방식이라든가 철학을 하나 갖게 됩니다. 그래서 유명하죠. 뭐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진짜 파격적이었죠. 이제 문제는 이제 우리 수의사들이 이런 이제 우리 수의사들은 뭐 대놓고 머리 깎고 이런 간단한 서비스업이 아니라 뭐 의료까지는 아니어도 높은 수준의 서비스와 스킬과 학식을 요구하는, 그다음에 뭐 기술도 필요한 직업이란 말입니다. 생명을 다루니까요. 근데 그 영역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자기 병원에 들어와서 손님들이랑 어떤 뭐 상담을 하고 진료를 내고 진단을 내리고 수술이나 뭐 입원이나 어떤 처치를 하는 데 있어서 고유 영역이잖아요, 수의사들의. 그래서 그 병원 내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은 우리가 솔직히 알 수도 없죠. 통제할 수도 없고 수의사 고유의 진료권이죠. 그걸 누가 방해할 수도 없어요. 거기서 내가 진짜 어떤 불쌍한 아줌마 뭐 100만 원짜리 뭐 수술 입원비를 그냥 10,000원 해줬다고 그래도 할 말이 없는 거죠. 누가 비난하겠습니까? 그 원장님도 그렇게 선의를 베품으로 인해서 뭐 자기 자신의 만족이라 어떤 뭐 만족을 얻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만약 그렇게 할 수는 없겠죠. 이런 것이 이제 뭐 한 자기 병원 내에서 국한되면 상관이 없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 광고 형식으로 나온단 말입니다. 뭐 케이블 TV나 전국 뭐 신문이나 찌라시나를 통해서 요즘 이제 또 유명한 이제 뭐 홈피나 블로그질, 뭐 메신저 SNS를 통해서 어떤 자기의 의료 서비스 행위를 가격 제시해서 얘기를 해요. 의료법은 이런 것들을 예전부터 막아왔고, 뭐 많은 이제 의사의 자체의 징계를 받은 의사들도 많는데 수의사들은 이게 뭐 거의 없었죠. 이런 규제조차도 없었고, 요즘 한참 유행하는 뭐 의료 메디컬 센터 뭐 이런 것도 솔직히 한 20년 전에 그 원조가 저쪽 삼전동에 있는 서울 동물의료 뭐 원인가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소송을 했죠. 근데 수의사법에 딱히 규정이 없어서 뭐 크게 문제가 될 거 없다고 얘기했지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회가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동물 의료에 대한 그런 것이 후진국이었으니까 20년 전에는 지금도 크게 발전한 건 없어요. 법적으로. 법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 선진적인 뭐 수의사들이 자체적으로 뭐 좋게 말하면 시장을 개척하고 선진적인 경영 방식이고, 나쁘게 말하면 시장 교란이죠. 기존에 있었던 우리 수의사 동료들 보다 자기는 앞서 나간다고 하는데 앞서 나가는 행위가 이런 것들 하는 다 이유도 뭡니까? 다수의 수의사들 건실하게 진짜 병원 집 출근하면서 건실하게 임상하시는 수의사들, 이런 시장 질서를 막 심하게 흔든 사람이 있어요. 심하게 자기 병원 내에서 조금 해먹으면 상관이 없는데 심하게 흔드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우리는 시장 교란자로 하죠. 근데 법적으로 어떻게 제재할 방법이 없어요. 예전에 제가 썼던 글도 있지만 우리나라가 김영삼 대통령 때 세계로 부르짖었죠. 이건 뭐 부시가 아니라 레이건이나 낸시가 80년 전에 미국은 이제 이미 자본주의의 피크가 달아갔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세계와 뭐 유동성의 무한 확대, 개인 신용의 뭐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 이제 90년대 계속 압박을 받아서 결국 오픈한 게 헬게이트를 연 게 김영삼이에요. 그러니까 김영삼이 IMF 불러온 장본인이 아니라 진짜 이제 문제적인 문민정부죠. 반쪽짜리죠. 그것도. 그거를 뭐 문민정부 김영삼은 아니라고 치도 IMF 이후에 뭐 김대중이나 노무현 대통령 때도 제대로 어떤 문제를 우리나라를 다시 이렇게 반석에 올려놓을 수 있는 그간의 발전 위주의 성장 그것 때문에 뭐 친일이나 친미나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친독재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미 굳어진 카르텔같이 끈끈하게 굳어진 마피아적인 어떤 이런 패거리 집단 문화들이 정치권이나 어떤 뭐 검찰, 경찰 할 거 없이 이런 것들이 국민의 이제 숨통을 꽉 쬐오는데 이런 것들을 해소를 못했어요. 그리고 결국 또 여당이 또 바뀌었죠? 10년 지났잖아요. 이명박 때, 박근혜 때. 우리나라의 성장 동력이 더 이상 뭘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고민을 해봐야 하는데 뭐 얘기 깊어지고 일단 우리 동물병원에만 국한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 교란 답이 없죠. 10,000원 스케일링의 제가 예전에 한번 글을 썼어요. 10,000원 스케일링의 논리는 뭐겠습니까? 10,000원. 유명하죠. 법정 2심 재판 때 여자 판사 앞에서 이제 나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10,000원에도 남는다는 거예요. 몇천 원. 스케일링 10,000원짜리 스케일링을 해도 몇천 원 남는다. 근데 이분의 논리는 뭐 그렇게 얄팍한 것도 있지만 결국은 그겁니다. 10,000원 스케일링 광고 보고 하루에 30마리 이상 온대요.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이 30마리, 50마리 안 돼요. 그럼 쭈루룩 마치 쭉 그냥 걸어놓고 팍 쓰러지면 탁 한대요. 10,000원이면 된다는 거예요. 어제 한 방에 다 마치 뭐 호흡, 뭐 마취전 검사 이런 거는 뭐 물론 요구하는 사람은 옵션을 되게 걸어요. 이빨 하나 썩은 거 빼고 이러는데도 뭐 수십만 원씩 청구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시장 교란을 하는 사람들, 요즘 이제 한참 유행되는 중성화 센터 뭐 이미 뭐 물 건너갔죠. 제어 안 됩니다. 근데 그분들도 철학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이런 덤핑이나 이런 것들 하시는 수의사들 같은 수의사하고 생각을 달리한 거죠. 그렇죠? 병원 경영에 있어서 정도만 걸어서는 안 되니까 나름대로 고육지책을 짜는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걸 뭐 얼마나 적극적으로 광고하느냐의 문제, 자기 병원에서 해먹는다는 거, 뭐 이런 차이는 있겠지만, 그렇죠? 결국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뭐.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 늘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이런 음지에서 신앙을 교란하는 자들도 있지만 우리가 보면 양지 세계에서 진짜 화려하게 시장 교란하는 자들도 많아요. 얘네들은 비난을 크게 안 받죠. 뭡니까? 뭐 일단은 뭐 선진화를 강조하고 물량 공세를 하죠. 규모 2차 refer 보내라. 의료 메디컬 센터다 해갖고 그게 강남에서 제일 먼저 시작했죠. 한 15년 전에. 그때 이제 일부 일각 수의사들은 아, 그 2차 병원이 말이 되느냐, 다 같은 동물병원급인데. 그러니까 의료법처럼 의원이나 종합병원 이런 걔네들은 환자 수나 의사 수, 뭐 전문의 몇 명 이게 다 있잖아. 근데 그게 없잖아요, 수의사들은. 수의사법 달랑 동물병원 하나입니다. 동물병원인데 이제 물론 법이 못 따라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것들 지금 좀 규제를 해줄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뭐 간단한 수의사 진료권 하나 제대로 못 지키는데 이런 거 요구할 수가 없어, 국가에. 우리나라가 진짜 30년 더 발전해갖고 뭐 선진국이 많이 되면 몰라도. 그래서 이런 시장 교란이 문제는 이미 이제 떠났고요. 협회에서 안 해줍니다. 내가 10년 전에 대수 뭐 정유채 회장 있을 때 안 해줘요. 그 다음에 당사자인 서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수 그 상내영 회장 있을 때죠. 똑같아요. 자기 그냥 자기끼리 회 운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음지의 시장 교란자는 또 아삼육입니다. 다 서로 간에 딜이 있고 주고받고 해요. 메이저 회사는 안 그렇습니까? 사료회사들 뭐 하여튼 상회장 때 되게 그 뭐 세미나에 뭐 천국이죠. 뭐 외국에서 보면 한국 수의사들 너무 잘 나가는 거예요. 세미나에서 이제 컨퍼런스로 바뀌었어요. 컨퍼런스 해갖고 어마어마하게 해요. 막 빌려갖고. 그 정도로 우리가 세미나를 그렇게 해갖고 내실 있는 직업군인지 또 저는 모르겠어요. 그런 것 뭐 열리면 좋죠. 어차피 우리는 10시간 이수교육에 딱 목매달아 있잖아요. 딱 콕 딱 깨갖고 쫓아가야 되잖아요. 이것도 문제라는 거예요. 이 10시간 이수교육을 우리가 콕 깬 게 96년이에요. 수의사 이제 공정거래위에서 얘기가 됐대요. 수의사 졸업 후에 무조건 대수에 가입하는 거는 문제가 있다. 개인 자유가 있으니까. 뭐 하나 자유와 세계화 하니까. 그 대신 협회에서 요구한 게 10시간 그걸 수의사 우리 뭐 해갖고 협회는 어떻게 돌아가냐. 회비율도 그때 20%, 30%를 육박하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강제 이수교육을 꼭 깬 겁니다. 근데 이제 다시 뭐 2000 몇 년도에 8년도인가 그때 다시 모든 수의사들은 당연히 수의사회 회원이 된다고 됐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거 이수교육도 풀어주셔야 돼요. 요즘 뭐 자체 세미나 알아서 다 배우시는데. 근데 문제는 협회가 살기 위해서 이수교육 꽉 잡고 있잖아요. 가보시면 물론 뭐 세미나 하고 뭐 업회 스폰 받아서 뭐 화려하게는 합니다, 진짜. 겉보기에는. 근데 그만큼 실속이 있는가. 그런 화려함 속에 그 단물을 빨아먹는 분들은 역시 10% 안 되는 소수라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다 그렇죠. 소수의 한 1, 10% 이 사이의 사람들이 패거리 문화도 꽉 잡고 있어요. 법조계, 검찰, 정치, 뭐 어떤 산업, 플랜트, 뭐 농업도 마찬가지, 유통망도 마찬가지. 우리 수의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 수의업 꽉 잡고 있는데 뭐 메이저 회사 아닙니까? 에? 우리가 과거 20년 생각해 보세요. 유가노바, 어? 그렇게 키워줬더니 눈탱이 딱 맞고, 퓨리나 눈탱이 딱 맞고. 2004년인가요? 로얄캐닌이 그때 뭐 시장 점유율 얼마 안 돼갖고 강남 수의사회 막 짜옹해갖고 밥도 샀어요. 뭐 그냥 건하게 한우로. 그렇게 해갖고 한 4, 5년 시장 점유율 높아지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탕 아닙니까? 수의사들은 닭도 개가 되는 거예요. 여지껏 그래왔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협회장이 발 뻗고 나서서 수의사 권익을 보호하고 이런 것들을 가져야 되는데 막상 수의사 회장 되면 그 생각이 다른가 봐요. 그럼 끼리끼리 해요. 지금 한참 대수의 문제가 되는 뭐 이런 감사 문제, 뭐 이거 뭐 이번만 있었습니까? 어쩔 수가 없는 문제 같아요. 지금 이미 뭐 손은필 회장 뭐 6년째 하고 있죠. 어쩔 수 없을 거예요. 회에서 할 수 있는 게 뭐 별로 없어요. 그리고 회 운영하기 자기 급급합니다. 그리고 회에 들러붙어서 이런 이제 패거리 문화를 너무 심해서 뭐 과거에는 뭐 대학 교수들이 뭐 50년, 60년, 70년, 80년 돌아가면서 회장할 때 보다는 발전한 거지만 패거리가 결국 문화였죠. 어느 대학교가 뭐 패권을 쥐어야 된다. 서울 같은 경우는 그랬죠. 근데 문제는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안 됩니다. 말로는 뭐 수의사 회장, 서수회장 되면은 뭐 받는 게 유급제가 아니잖아. 사실 유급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리고 법적 책임질 건 지고 해야 되는데 서수회장 되면 서수 약품 대표이사잖아요. 그 서수가 예산이 한 10억 정도도 안 되죠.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이제 떠나온 지 오래돼서. 서수약품은 20억이 넘는데요. 그 대표이사로서 쓰는 돈들이 많죠. 법인 명목으로. 그러니까 무급은 아니에요. 그리고 얻는 게 있죠. 그러면 그리고 수의사회를 통해서 딱 결탁하는 데가 있어요. 세미나 자주 주관하는 병원, 대형 병원들, 사료 업체, 장비 업체. 뭐 요즘 또 한미가 뭐 서수 뭐 약품 뭐 그 했죠. 증자를 한번 제 기억으로 한 두 번 한 것 같아요. 상회장 때도 한 증자해 갖고 개인주주 했고, 그리고 이미 서수도 절반 이상을 갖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쪼갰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반 뭐 약품회사나 이런 데들도 많이 갖고 있어요. 수의사만이 뭐 이거 갖고 있는 거 아닙니다. 주식도 나눠주죠. 왜? 서로 간에 이게 공존하니까. 모든 인간의 행위들은 자기 이익을 단기적인 장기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결탁을 하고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것이 너무 고착화되면 사회가 발전을 못해요. 어느 조직도 분야도 발전을 못해요. 왜? 지네끼리 다 해먹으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이 동맥경화 그거 아닙니까? IMF 이후 중산층이 다 무너지고 양극화가 심해지면서 이 소수의 이 10% 정도 되는 이 족속들이 다 해먹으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회는 안 돌아가는 거야, 빡빡하게. 그래놓고 결국 그럼 이 10%가 우리나라의 GDP의 절반 이상을 가져가는데 얘한테 매기는 세금은 얼마 안 된다는 거예요. 가져가는 비용. 1인당은 많겠죠, 개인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간접세율이 직접세율보다 높은 나라에서는 국가 예산에, 국가도 하나의 주체죠. 경제 주체죠. 그러면은 100이라는 GDP를 놓고 볼 때 가장 이상적인 게 자본주의에서 70%를 국민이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20%는 기업, 10%가 국가예요. 국가도 예산이 규모가 커지니까. 이렇게 되는데 지금 계속 역전됐잖아요. 60% 못 가져갈 겁니다. 그럼 나머지는 기업과 국가에 가져가는 거예요. 지금 서민들이 살기 힘든 게 뭡니까, 우리나라? 아시잖아요. 너무 살기 힘들잖아요. 예? 의료가 보장되는 것도 아니고, 연금? 치명적인 또 부동산 거품 왜 안 꺼지나 모르겠어요. 진짜 이런 나라는 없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게 다 고비용 구조 아닙니까? 고비용 구조 불로소득을 보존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거에 대한 그대로 손실은 국민들이 간접세로 다 내는 거예요. 안 그래요? 어? 부동산 많이 갖고 있으면 미국처럼 2% 이상의 세금을 때려야죠. 우리나라 뭐 아파트 하나 갖고 있으면 0.5, 0.1%도 안 돼요. 세율이 적으니까 많이 갖고 많이 번 사람이 많이 내면, 조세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분배의 정의를 시작한 1단계거든요. 근데 이런 거 안 되죠. 여기 세금 얘기하면 우리 수의사 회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적은가요? 20만 원, 30만 원 내죠? 그 예전에 제가 15년부터 주장을 했는데, 또 회비 안 내면 투표권도 안 줘요. 직선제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소수 직선제잖아요? 회원수는 1,500명, 2,000명 넘습니다. 근데 회비 안 낸다고 투표권 안 주니까 실제적으로 정족수는 한 800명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한 400명 표 얻으면은 회장 계속 하는 거예요. 그 패거리들이. 이걸 바꾸기 위해서 뭐 정관개장 막 상회장 막 잡아갖고 막 고발하고 뭐 회장 업무정지 시켜놓고 정관을 개조하고 이제 끼리끼리 해먹지만 그 모든 분회, 그나마 분회는 다수의 지지로 하나씩 뽑히니까, 그래서 뭐 서울에 뭐 25개구 분회장을 이사로 안 치는 것도 했는데도 시간 지나도 뭐 똑같아요. 크게 바뀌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법이나 룰이 아니라 그 패거리 문화를 좀 개척을 하고 좀 헌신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자기 이익이 걸린 정치도 마찬가지죠. 자기 국회의원들 뭐 암만 많이 뽑아는 뭐 합니까? 다 자기 밥줄 대기 바쁘, 연줄 대기 바쁜데 뭐 소수 국회의원이 열심히 하는 것 갖고는 안 되잖아요. 나라 트렌드가 바뀌어야 되는데 나라가 좀 발전해서 이런 것들을 걷어내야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노령화도 심각하지만 이런 이제 곳곳에 집단적으로 소수가 엘리트들이 해먹는 이런 부패 구조, 이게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가장 떨어뜨리는 것 중에 하나예요. 노령화, 거기다 노령화. 이 문제 해결 안 되면 우리나라는 선진국으로 지금 뭐 2만 달러, 3만 달러 어려워요. 이렇게 가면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선진국 한번 넘어가지도 못하고. 네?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동물병원 공급업체들 너무 많아요. 그렇죠? 거기서 주도권 잡는 자들이 계속 룰을 가는 거예요. 거기에 협회가 문제 해결해 주지 않죠. 대수회장 얘기해 볼까요? 직선제 하면 될까요? 어렵죠. 그리고 직선제 하려고 하지도 않죠. 뭐 비용 문제 얘기하고 뭐 보안 문제 얘기하는데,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처럼 뭐 개인의 대수회장도 좀 무급 아닙니까? 현실적으로 뭐 개인적으로 쓰는 뭐 법인 뭐 카드 뭐 쓰는 거 외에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뭐 보다 조금 개선돼 갖고 좋은 제도를 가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면은 아주 질곡을 치달을 때까지는 빡빡하게 동맥경화가 결국 터져야 돼. 그러니까 우리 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게 건강하고 음식 조절하고 운동 안 하고 해도 말 안 듣잖아요. 뭐 술 먹고 해도 결국 터져갖고 반신불수 와야지 그때 정신 차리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사람은 어리석잖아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사회도 어리석어요. 한 국가도 어리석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장교란 이제 의미 없습니다. 각자 생존하셔야 되는데 각자 생존하는 스킬들은 뭐 많이 아실 거예요. 자기 병원 내에서 그걸 공개적으로 하면 비난받는 거, 시장교란자라고. 그걸 알아서 동물병원에서 뭐 하시는 스킬들. 그러니까 제가 그때 말씀드린 옵션 다양하게 거시라고요. 아, 너무 피곤하잖아요. 막 중성화 가격 얼마예요? 거기 뭐 스페이 얼마예요? 물으면 일단 오시라고. 그러면 거기 10만 원 해줘요? 8만 원에 해드리니까 오시라고. 일단 와야지 뭐가 되지 않습니까? 와서 뭐 옵션 쭉 거세요. 뭐 마취점하면 쭉 거셔. 뭐 손님 그거 다 생략하면은 서약서 쓰시고 해주세요.
그래야 되죠. 일단 케이스가 많아져야 됩니다. 케이스가 점점 줄어들면 병원이 확장할 수도 없고 유지하기도 힘듭니다, 원장님들. 아, 그리고 오늘 그 요즘 그 얘기하는 그 저탄수화물 그 고지방식 한번 해보세요, 원장님들. 저는 한 일주일째 하고 있는데 아주 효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저도 50이 가까우니까 어제 쑤시 운동을 해서 저는 운동을 많이 하니까 이제 뭐 뱃살이라든가 이런 건 없는데 건강하다고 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피곤하고 어디 몸이 쑤시고 그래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밥을 안 먹어? 우리가 가장 쉽게 먹는 탄수화물 당질 아닙니까? 면이나 뚝딱 한 그릇 해치우고 고기야 가끔 먹고. 근데 우리가 인류가 뭐 5,000년 이상 농경사회 이룬 지 5,000년 됐죠? 5,000년 동안 늘 먹어왔던 이 탄수화물을 먹지 말라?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 인류가 초기 원시시대에 뭘 먹었을까요? 농경사회를 이루기 전에. 그러니까 농경사회를 빨리 이룬 국가들, 뭐 메소포타미아 이런 것도 5,000년부터 했지만, 그러니까 인류가 물론 번성하고 인구가 늘어나기 시작한 게 농경사회를 이루어서 충분한 소출된 곡식을 많이 소출해서 인구가 늘어나고 번식을 한 거지만, 그렇지 않았던 시절, 뭐 마치 수렵 채집했던 시절에 먹을 수 있던 먹거리는 뭐 있을까요? 뭐 사냥에 성공하면 사냥, 단백질, 지방 먹고 야채 먹었겠죠. 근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우리 인류의 본연의 구조랑 맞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그 요즘 뭐 MBC 다큐도 있고 책 좀 보시고 연구 좀 해보세요. 몸이 가벼워요. 일단은 뭐 그 생각 없이 한 그릇 뚝딱 그냥 빨리 먹어버리는 그 밥 한 끼 식사보다 찾아 먹게 되죠. 고기도 먹고 달걀도 먹고 뭐 많이 먹게 돼요. 야채 많이 먹게 돼요. 그리고 당질을 안 먹으니까 탄수화물을 뭐 이렇게 밥이나 이런 빵이나 면류 안 먹으니까 야채나 이런 고유의 맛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하고 나서 며칠만 지나도 몸이 아픈 데가 없어요. 쑤시거나 이렇게 원기가 저하된 데가 없고, 제가 배드민턴 빡세게 치는데 지금 대회 준비 때문에 빡세게 막 뭐 한 6게임, 10게임 친단 말이에요. 지치는 게 스태미나가 좋아집니다. 한번 해보세요, 원장님. 고지방 식사가 나쁜 게 아니에요. 뭐 버터, 뭐 약간 뭐 먹거리도 밥만 안 먹어, 탄수화물 빵 이런 것만 안 먹으면은 쉽게 배 채울 수 있는 거 만 안 먹으면은 먹을 건 많죠. 뭐 회도 좋아요. 회도 좋고. 오늘 회 먹었어요, 저. 그럼 삶의 변화를 좀 줘보세요. 너무 그걸 상식적인 걸로 늘 살아갖고 인생이 잘 안 풀리거나 내 몸이 아프거나 그러면은 나를 바꿔야죠. 그쵸? 내 세상에 이렇게 살아가는 데 있어 세상을 못 바꾸면 내가 바뀌어야 돼요. 그 세상을 생각하고 인식하고 하는 것들 내가 바뀌지 않으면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자살해야죠.
그렇죠? 너무 강하면 부러지면 죽는 거 아닙니까? 유연해집시다. 동물병원도 유연하게 하세요, 원장님들. 유연하게. 오래 하실 거니까. 그러다 보면 지혜가 생겨. 바보가 아닌 이상. 아, 내가 어떻게 대처하고 이놈을 뭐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시간을 두고 어떤 코스를 해서 공략을 한다. 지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지혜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 에너지가 떨어지니까 옛날처럼 막 성질 막 부리고 에너지 팍팍 넘칠 때는 막 맨땅에 헤딩하고 그랬는데 안 하게 돼요. 그러면서 나이 들수록 노인네들이 지혜로 먹고 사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원장님들? 세상에 변화를 주십시오. 그리고 매너리즘에 빠진 내 동물병원도 다시 한번 보세요. 다른 게. 내 병원. 지금 뭐 잘 되고 있는 병원 원장님들 잘 하시니까. 그렇지만 이거 어렵잖아요. 동물병원. 전국적으로. 한번 새로운 내일 오는 고객들한테 내가 그간 너무 뻣뻣한 자세로 손님을 대하지 않아요. 손님이 왜 케이스가 줄어드나 라든가 한번 변화를 줘보십시오. 그래서 뭐 어차피 동물병원 해서 중요하죠. 나 건강, 돈도 벌어야 되고 동물병원 잘 유지돼갖고 계속 밀려갖고 우리 직업이 그렇지 않죠. 자영업자들이 30대 벌었던 벌이가 뭐 다른 직장 가면 계속 연봉이 오르는데 우리는 안 그렇잖아요. 30대 벌었던 게 40대 유지도 안 되고 50대 가면 더 힘들어지고 결국 폐업하게 됩니다. 밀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임상이라는 게 의사들은 그렇지 않아요. 50대 60대 진짜 임상에 꽃을 피웁니다. 경험 많죠? 루페 쓰고 막 수술, 젊은 의사들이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 노하우와 이거는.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하시고 계속 공부하시고 계속 케이스 연구하시고 하시란 말이에요. 도태되지 마시고. 어? 응? 무조건 뭐 크게 뭐 메디컬 센터 한다고 진료 잘합니까? 뭐 사람도 뭐 종합병원 가봤자 레지던트밖에 더 있습니까? 원장님들 오래 하셨으면 오래 하신 나이 스킬을 최대한 살릴 수 있도록 내 몸 챙기시고 동물병원 일단 유지를 잘 하셔야 돼요. 절대 경쟁에 밀리시면 안 돼요. 유연한 마인드 가지시고 버티십시오. 이거는 70까지 하는 직업이에요. 어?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대다수의 보편적 수의사들이 병원 유지하고 꽉 막강하게 포진하고 있으면 어떤 소수 집단들이 패거리 짓을 못하게 됩니다. 그걸 지켜줄 수 있는 게 다수의 보편적인 사람들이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다수의 보편적인 국민들이 우리나라를 떠받들고 있어야지 암만 위에서 뭐 깝치고 뭐 삼성이 우리나라를 먹여 살릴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자, 힘내시고 다음번 시간 있으면은 또 뭐 좋은 얘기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